차 엑스테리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스타일, 성능, 기술, 편안함을 모두 조합한 중형 3열 SUV 2026년형 기아 쏘렌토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족여행, 일상 통근, 가벼운 오프로드 주행까지 고려하고 있다면 이번 영상에서 확인할 내용이 많으니 끝까지 함께하세요. 2026 쏘렌토를 처음 보면 디자인이 확 달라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기아는 외관을 한층 세련되게 다듬었습니다. 전면부는 각진 형태로 더 대담해졌고 그릴은 커졌으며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엑스프로 trim에서는 오프로드 감성이 강조됩니다. all-terrain 타이어, skid plate, 전용 앞뒤 범퍼, 실용적인 roof rail, 블랙아웃 휠 및 엠블럼 등으로 한층 터프하고 모험적인 느낌을 줍니다. trim에 따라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 핸즈프리 전동 tailgate, 자동 닫힘 기능 포함, 열선 사이드미러, roof rail도 적용됩니다. 차체 크기는 길이 약 4,080mm, 휠베이스 약 2,082mm로 안정성과 실내 공간 모두 확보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다양한 powertrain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자연흡기 4기통 엔진으로 약 191마력을 발휘합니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2.5리터 turbocharged 4기통 엔진은 약 281마력과 31 lbft의 토크를 내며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립니다. 친환경 옵션으로는 1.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약 227마력을 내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는 약 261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제공하며 전기만으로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기본 구동은 전륜 FD이지만 상위 trim이나 오프로드 지향 trim에서는 사륜 구동 AWD이 적용됩니다. 주행 성능을 보면 터보 엔진 모델은 확실히 가속감이 좋습니다. 스포츠카처럼 빠르진 않지만 자신감 있게 달릴 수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차분하고 연비 위주의 주행에 적합합니다. 연비는 엔진과 구동 방식에 따라 달라지며 예를 들어 2.5리터 터보 FWD 모델은 도심 약 8.5km/L, 고속도로 약 12.3km/L 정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AWD나 무거운 trim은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특히 연비 효율이 크게 개선됩니다. 실내는 편안함과 실용성을 중시했습니다. trim에 따라 7인승 또는 2열 독립 캡틴 시트가 적용된 6인승 구성이 가능합니다. 상위 trim은 가죽 또는 고급 인조가죽 시트, 1.2열 열선 시트, ambient light, 고급 stitching 마감 등이 적용됩니다. 수납 공간, USB-C 포트, 컵홀더도 잘 배치되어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기술 사양으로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옵션, 디지털 룸미러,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안전 사양 역시 풍부합니다. 차로 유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전후방 주차 센서 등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더 진보된 주행 보조 기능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아의 긴 보증 기간도 소유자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능력 면에서 엑스프로 trim은 특히 눈에 띕니다. 험로 주행 모드, all-terrain 타이어, 조금 더 높은 지상고, 최대 약 2041kg 400 lbs의 견인 능력을 제공합니다. 소형 트레일러나 보트를 끄는 분들에게 실용적입니다. 물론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3열은 성인 장거리 탑승 시 다소 좁게 느껴질 수 있고 3열을 사용하면 적재 공간이 제한됩니다. 또한 오프로드 타이어나 대형 휠이 적용된 모델은 노면이 거친 곳에서 승차감이 조금 더 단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가격은 경쟁력 있습니다. 기본 LXS trim은 미국 기준 3만 달러 초중반부터 시작하며 SX X라인 X Pro 초해상위 trim으로 갈수록 4만 달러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PHEV나 AWD 모델은 좀 더 비싸지만 기아는 풍부한 사양과 긴 보증으로 가성비를 높였습니다. 결국 2026 기아 쏘렌토는 세련된 스타일, 다양한 powertrain, 최신 기술, 편안한 주행을 동시에 제공하는 SUV입니다. 대형 SUV까지는 필요 없지만 3열 좌석이 필요한 패밀리카, 그리고 일상과 주말을 모두 소화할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알맞습니다. 고속도로 주행이 많다면 터보 모델이 좋고 효율이 중요하다면 하이브리드나 PHEV 모델이 매력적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 쏘렌토는 거친 외관과 실용성을 모두 잡으면서 일상 주행에서의 편안함과 첨단 기능까지 제공하는 균형 잡힌 SUV입니다. Full size SUV보다 작지만 대부분의 요구를 충족하기에 충분합니다. 어떤 trim이 가장 가성비가 좋은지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car exterior 영상에서 또 만나요.